콜센터 알바도 해보고 뭐 김포공항 거기서도 일해보고 뭐 외, 외식당 외, 그 스테이크 하우스 아 스테이크 거기도 일해서 해보고 그 샤브샤브 집에서도 일해보고 뭐 학원 강사도 해보고 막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막 단기 알바로도 막 뭐 페스티벌 이런 거 알바도 많이 해보고.
아, 알바.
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거죠?
아, 그러면 절약이 많이 돼요. 혼자 사는 것보다. 아무래도 혼자 살면은.
아직 대학생이니까. 응. 어디 가는 거예요?
알바로 바로 집 앞 일 분 거리에 편의점 알바하고 있어요.
아, 잘 됐네.
편의점 알바도 할 일이 많아요.
제 돈으로 다니고 싶었어요. 물론 당장 낼 돈 없지만 그냥 제가 다니는 학교니까 제가 돈 내고 내가 나중에 갚고 내가 교육 받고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. 그냥 부모님 이런 거 의지 안 하고.
알바해서 학비를 벌 수 있어요?
장학금도 나오고. 네.
아, 그리고 그런 마음가짐이 어, 그게 전부예요.
돈을 쓸 줄만 알지 이렇게 막 딱 뭔가 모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돈이 되게 중요한 건 아는데 그 방법을 잘 모르, 몰랐던 거죠, 제가.
오늘 이거 원 플러스 원으로 하나 가져가시면 이것도 하나 같이 가져가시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
네.
오호.
갑자기 지름신이 발동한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뭔가 왕창 살 것 같은.
그래, 이런 거 좀 좋아하는 외모야. 아까 깜짝 놀랐어.
네, 감사합니다.
매니큐어도 때마침 살라 했는데 딱 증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 가격에 두 제품을 모두 다 얻었어요. 넘나 좋은 것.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이런 날 너무 좋아요.
화장품을 많이 좀 모아놓고 쓰는 편이라서 그냥 뭐 팩도 있고 머리 뭐 샴푸 팩도 있고 많이 줄은 거예요. 한 번 살 때 이런 식으로 사고 막 이래요. 일 년, 일 년 전부터 갑자기 막 돈도 막 좀 알바하면서 돈도 벌고 막 이러니까 쇼핑 뭐 어? 이거 뭐 특가 세일 막 이러면 갑자기 확 입질 와가지고 <laughs> 여러 개 구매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.
어, 화났다, 화났다. 어, 처음 만났을 때 이거. 저도 진짜 혼났어요, 진짜. 택시랑 외식이랑 화장품 이런 걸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음, 먹는 거, 어, 유흥비.
네네, 유흥비.
지금 대학교 몇 학년이죠?
지금 사 학년이요.
아, 대학교 사 학년. 아, 그러면 취업 준비도 해야 되고 기업 같은 데에다가 공모전 같은 거 해본 적 있어요?
네.
사실 경영학과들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. 내가 하고 싶은 게 어떤 건지, 그리고 거기를 내가 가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짤 건지, 그럼 내가 그렇게 전략을 짜기 위해서 심지어 지금 우리가 하는 이 아르바이트조차도 내가 향후에 가고 싶어 하는 그 커리어와 관계 있는 걸 해야 되는 거야. 물론 이제 뭐 졸업을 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휴학을 했으니까 일 년 정도 남아있는데, 이제부터는 어떤 게임으로 들어가냐면 직업 전선으로 들어가는 거야. 취업 전선으로. 근데 내가 보니까 되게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어. 어, 별로 생각이 없잖아. 그러니까 뭐 준비를 했는지 안 했는지 나 정확히 모르는데 생각이 없다는 것 자체가 내 입장에서는 아니란 거지.
음, 저를 딱 한 번만 봤는데도 저를 잘 진단하시더라고요. 제가 아니라고 스펙도 없고 뭐 이런 <laughs> 슬프지만 너무나 사실적인 저의 그 모습들을 단번에 캐치를 하시고 그걸 하- 하시니까 조금 처음에는 무섭기도 하고.
기자님은 한별 씨 같은 경우 돈도 중요하지만 한별 씨의 나이를 생각해 본다면은 미래를 준비하고 자기를 준비하는 게 더 중요하다.
근데 만나서 제일 많이 했던 게 저한테 제일 많이 해주셨던 얘기가 막 돈을 막 모, 많이 모으라 저축 많이 하세요 이것보다 한별 씨 토익 몇 점 받았어요 요번에 취업 어, 별, 막 했어요 뭐 취업 상담 받아봤어요 뭐, 어 진짜로 진짜로.
알바비로 한 백사십만 원 정도를 벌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공부를 또 하나의 틈틈이. 아, 이게 지금 우리, 어, 우리들의 모습이죠.
오전 시간대는 좀 한가해가지고 대충 할 것만 다 끝내놓으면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아, 지금 에센스 쓰던 거 다 써가지고 <laughs> 지- 이것도 원래 집에 있던 거 그냥 다시 쓰는 거예요.
원래 그 외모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아끼고 있죠, 진짜.
다 써가지고
사고 사 좀 그래가지고 이상 우주선 같은 거 들고 다녀요. 엄마 엄마 거 퍼펙트 안에는 더 과간이에요 지금. 계속 쓰다가 이게 내구력이 별로 안, 내구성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.
어머 세상에. 짠하다 갑자기.
깨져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.
어머 어머 어머.
사고 싶은 거 너무 많아요. 지금 화장품 안 사지, 옷도 지금 여름인데 못 사지, 심지어 핸드폰도 바꾸고 싶어요 지금.
어, 힘세, 힘세.
젊어, 젊어. 에너지가 젊어.
우리는 맨날 막 클래식 넣어주고.
잔, 잔잔한 거 해주고. 역시.
뭐야, 이거 달인이야, 달인?
우리 팀은 늘 뛰어요.
대학생은 체력이죠, 이제.
근로계약서다.
새로운 아르바이트 하나 구했어요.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 하자마자 바로 또 이 아르바이트로 넘어가는데 이 아르바이트가 본인 적성에 굉장히 잘 맞는.
확실히 내가 이렇게 아무런, 아무런 그런 여유 없이 일만 해야지 돈을 모을 수 있고 또 사람이 쉬면 또 쉬는 만큼 돈을 쓰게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돈을 모으려면 확실히 이렇게 좀 악착같이 좀 독하게 모아야지 돈이 모아, 모아지는 것 같아요. 그걸 이번 생활을 하면서 느꼈어요.
과연 두둔. 됐다. 왜요? 잘 봤어요?
응.
찍혔어, 찍혔어. 응. 포인트 모아가지고 화장품 산 거였어요.
저희 팀은 그래서 다 저거예요. 포인트 티끌 모아 태산.
뷰티 포인트 전환해가지고 샀어요. 이게 현금이랑 섞어서 계산이 안 되더라고요. 음. 현금 삼천 원 내고 나머지는 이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없고 딱 이걸로만 해야 돼가지고 모일, 모일 때까지 기다리는 게 힘들었어요. 얼마나 모은 거예요? 어, 한 삼 개월?
아, 저금도 토는 거네?
마지막 스퍼트인가요? 이 동전까지 모아서.
일단 여기 오백 원, 백 원, 오십 원, 십 원. 열 개에 천 원인 거 알지?
귀여워.
왜, 돈 더러워서요?
장갑까지 끼고 막.
어른이 아니니까 쟤는 손 안 쓸 거예요. 돈 또 골라.
만 오천
만 오천
육백 원. 혼자.
도와줄까?
의자를 갖다 팔려고.
아, 저게 팔리나?
근데 이 사진 촬영을 되게 잘해야 된대요.
누가 사겠냐? 머리 너, 너가 다 뜯어놔가지고. 인기짱이라고요, 이거?
어, 이거 진짜 인기짱이야.
왜?
이거 애기들이 마트 끌고 다니면 아줌마들이 다 쳐다봐.
응. 이거, 이거 끌고 나간 적 있어? 그럼. 제가 스무 살 때 돼서 처음으로 알바해가지고 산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의미 있는 가방이라서 안 팔고 있었는데 사실 안 메고 다녀가지고.
<gasps> 가방도 팔고.
아, 저거까지 팔고.
의자를 팔아볼까? 어떻게 보면은 천만 원이라는 목표가 되게 막연한 거잖아요. 제가 그 천만 원을 갖고 무엇을 집을 사겠다, 당장 뭐 결혼 자금을 모으겠다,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막연하게 천만 원을 모으는 거잖아요. 근데 그런 의미가 어떻게 보면 막연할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그냥 너가 언제 스무 살 중반 때 이런 도전을 해보겠니? 너가 이거를 성공한다면 넌 앞으로도 다른 것도 성공할 수 있겠지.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. 더, 더 어떤 그런 장벽들을 넘는 하나의 어떤 오디션?